안녕하세요. 저는 41살 여자이고 아직 결혼은 하지 않은 미혼 여자입니다. 현재는 제 개인 공방을 운영하며 제가 직접 만든 팔찌나 반지나 귀걸이 이런 액세서리를 팔고 수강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늦은 나이까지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엄마 때문인데요. 저랑 저희 엄마는 30여 년 전 아빠를 잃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얘기하자면 아빠를 뺏긴 거나 마찬가지죠. 아빠가 다른 여자랑 살겠다며 집을 나가버렸거든요. 그것도 아주 처참히 저희 두 모녀를 집 밟고 나가셨어요. 41살이 된 지금도 그때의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빠의 상간녀에게 무릎을 꿇은 엄마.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며 애 아빠는 두고 가라고 했던 엄마. 그런 엄마의 모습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았죠? 근데도 아빠는 그런 엄마를 비웃듯이 발로 밀며 구질구질하게 왜 이러냐고 그만하라고 가진 거 없는 너랑 같이 사는 거 이제는 질렸다고 하며 등을 보이시고 떠나셨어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채 말이죠. 아빠가 떠나고 난 뒤로 엄마는 생활 자체를 못하셨어요. 폐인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집 밖에 나가지 않으셨고 밥을 먹지도 잠을 자지도 않으셨거든요. 저는 그 어린 나이에 모든 걸 다 짊어지고 생활을 해야 했어요. 아빠의 부재, 그리고 엄마의 무기력함을 제가 다 견뎌야 했거든요. 근데 그랬던 엄마가 저를 보고 다시 일어나시더라고요. 엄마는 위대하다고. 한 번은 제가 열이 40도가 넘고 계속 토를 하고 진짜 이러다 죽겠구나 싶을 정도로 아팠던 적이 있었어요. 눈앞이 캄캄해 몸을 가누질 못했는데 그런 절 보고 엄마가 저를 들쳐업고 맨발로 병원에 뛰어가셨어요. 본인 발은 다치는 거 생각 안 하고 딸이 아프니 무작정 병원부터 가신 거죠. 장염이었는데 사실 그 전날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곰팡이가 쓴 사과를 도려서 먹었거든요. 의사 선생님은 계속 뭘 먹었냐고, 엄마한테도 대체 뭘 먹인 거냐고 하시는데 저는 엄마한테 혼이 날까봐 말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러다 큰일 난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 화를 낼 줄 알았던 저희 엄마가 저를 붙잡고 대성통곡을 하시는 겁니다. 엄마가 미안하다면서요. 그날 이후 엄마는 손에 잡히는 대로 일을 하셨어요. 녹즙 배달이며 식당 서빙이며 안 해본 일이 없으실 정도로 일만 하고 사셨죠. 그렇게 30년 넘게 산 지금 반지하 셋방에서 좋은 집은 아니지만 최근에 지어진 빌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저도 안정적인 직업을 갖게 되었죠.
엄마랑 저랑 둘밖에 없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엄마는 매번 저한테 입에 달고 사시는 말씀이 하나 있으세요. 좋은 남자 있으면 엄마처럼 살지 말고 결혼하라는 말씀이시죠. 심지어 엄마는 저 결혼하면 돈을 주겠다고 장롱 안에 10,000원, 50,000원, 뭐 1,000원까지 모아두셨어요. 그렇게 모아둔 돈이 꽤 많이 되었죠. 맨날 절 보며 엄마, 미향아, 가명, 이 돈 빨리 가져가. 너 시집가면 준다니까? 너는 이 돈이 탐나지도 않니? 하시곤 했죠. 그런 엄마한테 저도 나, 엄마 나 시집 안 간다니까. 평생 엄마랑 둘이 살 거야. 우리 저 돈으로 그냥 여행이나 가자 하곤 했죠. 이런 삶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행복했어요. 이랬던 저희 모녀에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기고 말았죠. 며칠 전부터 저희 집 앞에 웬 남자가 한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제 눈에 띄인 것만 벌써 3번 정도였죠. 기분이 좋진 않았지만 그럴 때마다 후다닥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가곤 했어요. 그러다 한 번은 오랜만에 엄마랑 퇴근 시간이 맞아 같이 퇴근을 하려고 엄마가 일하시는 식당에 가서 같이 퇴근을 했어요. 근데 몇 날 며칠 저희 집에서 서성거리던 남자가 또 저희 집 앞에서 서성거리는 겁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옷차림이어서 알 수가 있었죠. 얼굴은 벙거지 모자로 눈까지 다 가려서 보이지도 않았고 두 손은 잠바 주머니에 푹 찔러 넣고 있는데 차마 집으로 들어가는 발이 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저는 엄마한테 저 남자 또 있네 하곤 그냥 이따가 집에 들어가자고 했어요. 어디 카페라도 잠깐 가 있자고 했죠. 그러니 저희 엄마가 엄마, 그때 네가 말한 사람이 저 사람이니. 아니 도대체 누군데 여기서 얼쩡거리는 거야. 가서 누구냐고 물어나 봐야겠다. 하며 그 사람한테 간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엄마 팔을 붙잡고 나, 엄마. 아유 겁도 없어 그냥 잠깐 다른 데 있다가 오자고. 아무리 아줌마라지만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겁도 없이 그래. 빨리 있다 오자 하니 엄마, 원래 아줌마랑 엄마는 강한 법이야. 무슨 이유로 저러고 있는지만 물어보면 되지. 아니 집 놔두고 어딜 가자는 거야. 너는 여기서 있고 엄마가 물어볼게. 하며 제 손을 뿌리치고 그 사람을 향해 걸어가는데 둘이 한참을 얘기를 하더니 그 남자가 모자를 벗었고 모자를 벗은 모습엔 머리털이 하나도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엄마도 그 남자를 보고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뒷걸음까지 치시는데 저는 그런 엄마를 향해 엄마 소리와 함께 뛰어갔어요. 그러니 엄마가 저를 붙잡으시며 빨리 집에 들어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저도 그 남자를 한번 힐끔 쳐다보고는 알겠다고 얼른 들어가자고 했어요. 그 남자분은 딱 봐도 60은 넘어 보이는 분이셨어요. 저는 다급하게 공동현관문 비밀번호를 눌렀죠. 근데 세상에 그 남자가 제 뒤에서 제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고 그 사람한테 누군신데 내 이름을 알고 있냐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는 그냥 빨리 들어가자며 제 팔을 계속 끌어당기셨고 저는 멍하니 그 자리에 서서 그 남자를 쳐다봤어요. 그러니 그 남자가 남자, 미향아. 아빠다. 아빠다. 나가 네 아빠라고. 이 아빠가 너랑 네 엄마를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아냐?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 딸 미향이를 이렇게 다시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며 제게 다가오는데 저는 순간 어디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고 엄마랑 그 아빠라는 사람을 번갈아가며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도 아무 소리를 안 하시고 고개만 푹 숙이시는데 저 사람이 아빠가 맞았나 봐요. 엄마와 저를 버리고 다른 여자랑 살겠다고 나갔던 아빠였습니다. 그 사람은 울면서 제 손을 잡으려고 했고 그걸 본 엄마가 중간에서 그 손을 탁 내리치미 엄마, 어딜 잡아. 당신 이 뭔데 우리 미향이를 잡아. 그리고 왜 미향이가 당신 딸이야. 몇십 년 동안 우리 둘 버린 주제에 무슨 낯짝으로 우릴 찾아와. 도대체 무슨 낯짝으로 우릴 찾아왔냐고. 당신이 미향이한테 아빠라고 할 자격이 있어. 당신은 그럴 자격도 없어. 왜? 이제 당신 나이 들고 그 반반했던 얼굴 값도 못하니까 본처한테 왔니? 딴 여자 좋다고 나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우릴 찾아와. 왜 왔어? 왜 왔어? 하니 그 아빠라고 하는 그분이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계시는 겁니다. 엄마는 그런 아빠한테 내 앞에서 사라지라고 두 번 다시 찾아오면 그땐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아빠 어깨를 막 밀치셨어요. 그러니 아빠가 맥없이 픽 하고 쓰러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손으로 땅을 내리치시는데 답바, 여보 내가 이렇게 땅을 치고 후회해. 내가 미쳤었나 봐. 이렇게 조강지처 두고 내가 잠시 돌았었어. 이 나이가 되니까 알겠더라고. 당신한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는 걸. 그래서 내가 라며 큰 한숨을 쉬시더니 내가 하늘나라 가기 전엔 당신하고 우리 딸 미향이 한테 용서를 빌고 싶어서 늦었지만 이렇게 당신 앞에 나타난 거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엄마와 저는 흠칫 놀랐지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 아빠가 아빠, 나 폐암 사기야. 말기암 환자야. 라고 덤덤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엄마가 먼저 아빠한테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밥이나 먹고 가라면서요.
처음에 그런 엄마가 미웠지만 한편으로는 이해가 갔어요. 사실 엄마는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빠의 빈자리를 많이 그리워하셨거든요. 세 식구가 마지막으로 한 식탁에서 밥을 먹었던 게 언제였는지, 아빠는 눈치가 보이시는지 밥을 먹다가 몇 번이나 사레가 들리셨어요. 그렇게 아무런 대화도 없이 침묵 속에 식사가 끝났고 아빠는 한 손 가득 약을 드시더라고요. 아빠, 이게 워낙 약이 많다 보니까 헷갈리고 한두 개씩 빼먹고 그래 하며 멋쩍은 웃음을 지으시는데 그 모습이 뭐라고 가슴 한켠이 쿡쿡 쑤셔왔어요. 살면서 가끔씩 아빠를 만나는 상상을 했었어요. 아빠를 만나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왜 엄마랑 나를 버리고 딴 여자한테 갔냐고 난리를 칠 줄 알았는데 저런 아빠의 모습을 보고 왜 가슴이 아파오는지 이런 제가 미웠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힘겹게 입을 떼며 아빠, 사실 지금도 병원에 있어야 하는데 병원비가 말도 못하게 나와서 어차피 연명치료도 안 할 거니까 그냥 내가 나간다고 했어. 죽기 전까지 자유롭게 다니고 싶다고 그렇게 병원에 나왔는데 그동안 모아둔 돈도 없고 살던 집까지 팔아서 병 고치는데 쓰고 나니까 갈 데가 없더라고. 그렇게 병원에 나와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는데 내가 벌을 받는구나 싶었어. 당신하고 미향이한테 했었던 행동으로 이런 벌을 받는구나 했지. 그래서 당신한테 미안하다고 용서를 빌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예전 동네에 가서 당신을 찾으니 동네 분들이 어디로 이사를 갔는지 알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온 거야. 그동안 당신이랑 미향이 가슴에 대못 박은 거 정말 미안해. 내가 이렇게 사죄할게. 오늘 당신이 해준 마지막 밥 잘 먹었어. 이 밥 때문에 가는 길이 외롭진 않겠어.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엄마가 눈물을 훔치시더라고요. 아마 저 눈물에 모든 게 담겨져 있겠죠. 증오, 미움, 연민, 동정. 그렇게 등을 지고 떠나려는 아빠에게 엄마가 엄마, 그래서 어디 갈 데 있는 거야. 집도 절도 없다며 아빠, 그냥 밖에서 있으라고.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고 어디 공원 화장실이라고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아. 라고 하시는데 엄마가 그런 아빠한테 안방을 내주셨어요. 화장실이 딸려 있으니까 편하게 쓰라고 하면서요. 아빠는 그런 엄마 앞에서 오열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엄마랑 같이 잠을 자는데 엄마한테 물었습니다. 나, 엄마는 저런 아빠가 밉지 않아. 저렇게 엄마를 버리고 떠났는데도 아빠를 받아주고 싶어. 하니, 엄마, 나도 내치고 싶지. 당장 나가라고 하고 싶지. 근데 내 마음이 그러지 못하는 걸 어떡하냐. 악하지가 못하고 저런 거 보면 마음이 약해지는 걸 어떡해. 60평생을 넘게 그렇게 살았는데 이게 한순간에 바뀌겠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착하기만 한 엄마가 싫었어요.
근데 엄마 말대로 엄마 성격이 저런 걸, 저런 모습이 우리 엄마인 걸 했습니다. 그렇게 시한부 아빠와의 한집살이가 시작이 되었죠. 아빠는 뭐라도 돕는다며 엄마랑 제가 출근을 하면 설거지도 해주고 빨래도 개어주곤 했어요. 그렇게 보름 정도 되었을 때 엄마는 그런 아빠한테 병원 치료는 진짜 안 받을 거냐고 했어요. 그러니 아빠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며 내가 내 몸을 더 잘 알아. 내가 운명을 다할 때가 되면 당신하고 미향이한테 폐 안 끼치고 조용히 나갈게 라고 하셨죠. 그 말씀을 하시고 딱 하루가 지났을 때였어요. 저는 밀린 작업 때문에 작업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왔죠. 엄마, 미향아. 지금 가게에 단체 손님이 들이닥치는데 엄마가 퇴근이 좀 늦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네가 집에 가서 네 아버지 저녁밥 좀 차려주면 안 될까? 라고 부탁을 하시는 거 흔쾌히 알겠다고 하며 집으로 갔어요. 집에 가니 깔끔한 아빠의 성격처럼 현관에도 아빠의 신발이 곱게 놓여져 있더라고요. 저는 그 신발을 보고 아빠가 집에 계시나 보다 했어요. 밥을 안 치고 반찬을 그릇에 담고 아직은 어색한 아빠를 안방 밖에서 불렀죠. 근데 아무런 대답이 없으시는 겁니다. 주무시고 계시나 싶어 노크를 하고 말씀드렸어요. 나, 아버지, 저기 밖에요. 반찬이랑 식사 다 차려놨으니까 이따 진지 드실 때 밥통에서 밥만 퍼서 드세요. 전 다시 나가봐야 돼서요. 라고 했죠. 전에 같으면 아무리 주무셔도 제 목소리에 문까지 열면서 알겠다고 고맙게 잘 먹겠다고 하시는 분이 아무런 인기척이 없으시는 겁니다. 저는 그런 아빠를 뒤로 하고 집을 나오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는 겁니다. 그리곤 현관문 앞에서 별 생각이 다 들었는데 혹시 아빠가 의식이 없으셔서 대답을 안 하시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에 다시 안방 쪽으로 한 발 한 발 다가갔어요. 그리고 안방문을 확 열었습니다. 근데 안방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기가 막힌 상황이 펼쳐지고 말았죠. 세상에 장롱 속에 있었던 옷들이 다 꺼내져 있었고 서랍 속도 물건들이 다 나와 있었으며 침대 매트리스까지 다 뒤집어졌고 심지어 안방 화장실까지 초토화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모습은 흔적 없이 사라졌고요. 근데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장롱 깊이 엄마가 숨겨놓은 돈다발이었습니다. 저는 육성으로 안 돼, 안 돼라는 말을 하며 곧바로 장롱 쪽으로 뛰어갔고 장롱을 전부 다 뒤졌어요. 하지만 그 돈은 보이지 않았어요. 아빠는 엄마의 피와 땀이 섞인 그 돈을 가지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이 상황을 알려야 하는데 차마 전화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빠한테 한 번 상처받은 것도 힘든 엄마였을 텐데 또 상처를 받게 생겼으니 차마 전화기 버튼을 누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한 몇 분 동안 멍하니 주저앉아 어지럽혀진 안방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 도어락 소리가 들렸고 저는 제발 아빠였으면 하는 마음에 안방에서 나와 현관문 쪽을 봤어요. 근데 역시나 아빠는 아니었고 오지 말았으면 하는 엄마였습니다. 엄마는 현관문에 있는 아빠 신발을 보고 네 아빠 식사는 좀 드셨니? 하고 들어오시는데 아빠 식사부터 챙기시는 엄마의 모습이 가엽기만 했습니다. 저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고 엄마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러니 엄마가 왜 그렇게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어 하며 제 쪽으로 오셨고 초토화가 된 안방을 보고는 그 자리에 주저앉으셨어요. 나 아버지가 아니 그 미친 인간이 엄마가 모아둔 돈 5천만 원 그거 가지고 달아났어. 내가 이 인간 진짜 가만히 안 둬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할게. 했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이 인간 아주 지옥에서 생을 마감하게 할 거라고 난리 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딱 2주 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전화는 경찰서였습니다. 그 인간을 잡았다는 전화였죠. 저희 두 모녀는 그 전화가 마치 기적과 같다고 생각을 했고 하던 일을 다 제쳐두고 그 인간 낯짝을 보려고 경찰서로 갔어요. 저 멀리서 그 인간의 뒷모습이 보였고 그 인간 옆엔 어떤 한 여자가 앉아있는 겁니다. 그 여자는 30년 전 아빠를 데리고 저희 모녀를 무참히 밟고 간 여자였습니다. 저희는 경찰서에서 모든 사건의 전말을 듣게 되었고 경악을 했어요. 아빠라는 그 인간, 뭐, 폐암, 말기. 그 사실은 전부 다 거짓말이었고 그 상간녀랑 같이 있는 재산 없는 재산을 전부 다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는데 그 재산이 다 날라갔다네요. 그래서 대부업체까지 돈을 빌려 날린 돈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것마저 잃고 마지막 희망으로 저희한테 온 겁니다. 그것도 암이라는 동정을 사서 거짓말까지 하면서요. 근데 운 좋게 장롱에서 엄마가 모아둔 돈을 발견하였고 그대로 그 돈을 가지고 도망을 간 거죠. 그 얘기를 듣는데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아빠라는 그 쓰레기는 저희 모녀 앞에 무릎을 꿇고 제발 합의 좀 해주면 안 되겠냐고 보름 동안 같이 산 정이 있지 않냐는 개소리를 해대는데 저희 모녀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인간 절도와 사기로 고소를 했습니다. 지금은 재판 중에 있고요. 이곳저곳 알아본 결과 아마 저 인간 그에 걸맞는 벌을 받을 거라 하더라고요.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저나 저희 엄마 인생에 저 남자 하나 잘못 들어와서 신수를 이렇게 망치는가 싶었는데 제대로 된 벌을 받는다니 아주 속이 시원했습니다. 살다 살다 별 일을 다 겪게 되었는데요. 저희 엄마도 이번 기회에 눈빛이 좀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항상 좋은 착한 마음으로 정 많다는 소리를 들었던 엄마도 이제는 호락호락하게 당하고만 살지 않을 거라고 하셨어요. 이런 엄마를 보니 저는 더더욱 시집을 못 갈 것 같더라고요. 저라도 엄마 옆에서 엄마를 지키면서 사는 게 제 몫을 하는 것 같았어요. 저의 기구하고 기가 막힌 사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같은 때 다들 건강 챙기시며 별탈 없이 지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와, 정말 아버지라는 그 사람의 실체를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어이가 없고 화가 나셨을까요? 사례자님과 사례자님 어머니의 그 착한 심성을 이렇게 고약하게 이용하셨으니 그분이 저지른 일들 톡톡히 죗값 받으리라 믿습니다. 힘내셔서 재판 잘 하시고요. 좋은 소식 있길 바라겠습니다.